이전에도 어, 직원들끼리 서로 나누고 영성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었지만 그때하고는 좀 많이 다르고 지금 목사님들과 함께 같이 책을 읽고 나눈다는 게 새로운 경험이지만 어, 모여서 찬송하고 예배하고 뭐 서로 기도 제목 나누고 하는 거랑은 또 다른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읽은 것까지 한 세 권, 네 권 정도 책을 읽어왔는데 최근에 지금 정서적으로 건, 건강한 교회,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많은 부분을 새삼 깨닫고 느끼게 됐고 배우게 됐습니다. 꼭 읽어야 되는 그런 삶의 지혜와 또 영적으로 바로서기 위해서 자기를 어떻게 관리를 하고 정서적으로 또 스스로 위로하고 세워가야 되는지도 알려주는 책인 것 같아요. 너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다 읽고 나면 제 아내에게도 꼭, 꼭 전해서 읽어보도록 할 겁니다.
북클럽을 할 때 짧은 구절에서 제가 지나갔던 삶을 생각하게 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도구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게 되고, 그리고 하고 나서 나누는 과정에서 제가 다른 사람과 다름을 인정하고 아니면 이해하게 되고 아니면 공감하게 되는 시간이 되고, 북클럽을 한 시간이 제가 정서적으로 좀 메말라 있을 때 저에게 물을 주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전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평화가 하신 권사님 한 분. 네, 요즘 자주 생각나는 얘기인데 여러분 좋아하는
대박 사건.
<laughs>
아이,
책을 읽는 것은 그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이 음식을 함께 나누고 함께 할 때는 더 풍성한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북클럽을 통해서 매주, 매주일 이렇게 풍성한 음식을 나누고 또 누리고 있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이 성경을 가지고 성경 공부하고 큐티를 하고 예, 하면서 마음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신앙을 나누는 것도 참 좋지만 예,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 삶의 저변에 있는 마음들, 심성들, 신앙 고백들을 나눌 수 있는 어, 어떤 단초를 얻은 것 같아서 참 어, 좋다고 생각되어집니다.